먼저.
안녕하세요. 저는 가교 일사학번 유승명입니다.
저도 동기 정유경이에요.
<laughs> 예, 민망하네. 조리 실습할 때 학기마다 다르긴 한데 저는 치킨 같은 것도 많이 만들었고 스시도 만들었고 맞아요.
어, 맞아, 맞아. 떡도 만들고.
떡도 만들고
제가 결석을 많이 해가지고. <laughs> 뭐.
볶음탕이랑 찜닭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하고요. 아, 아, <laughs> 결석을 많이 해가지고 구절판.
안 갔어.
<laughs>
근데 제가 이상한 걸 뽑아도 저는 괜찮은 거잖아요.
그렇죠. 이게 서로 해주는 거니까 안 좋은 거. <laughs>
여자만 있을 것 같다? 뭐 그런 것도 있고 생각보다 남자 학우분들이 많고요.
맞아요.
또 이제 우리 학교가 아닌 다른 사람들은 가정교육과 하면은 뭐 배우는 데냐고 이제 기술 가정 중에 들어가는 그 가정과 수업을 저희가 이제 공부하는 건데 그거를 잘 모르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어떤 택시기사님은 어, 가정교육 잘 받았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도 있어서 네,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맞아요.
햄!
참치? 나빼? 음, 나쁘지 않네요. 우리 과!
알아요.
<laughs> 다른 과 애들은 배우면은 아, 이거 어디다 써먹나 이렇게 생각할 때 많잖아요. 저희 과는 어, 의식주, 그리고 <laughs> 아동, 가정관리 이런 거여서 그 누구도 살면서 안 할 수가 없는 것들을 배우니까 그 어떤 누가 와도 실용적이에요.
자기가 하고 싶은 쪽으로 이중 전공을 해서 그쪽으로 진로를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
치즈. 김? <laughs>
<laughs>
짜증나. 괜찮아.
아유, 김, 김이랑 햄이랑 먹으면
맛있. 제일 재밌었던 수업. 정말 모든 교수님의 수업이 다 흥미로웠고 <laughs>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. 하지만 이것은 저의 개인적으로는 어, 발달 수업들이 아니었을까. 어, 아동 발달부터 시작해가지고 노년기 발달까지 이렇게 각 나이 연령대에 맞는 발달 과정을 배우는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감명 깊어하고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가 앞으로의 삶 그리고 자기 부모님 삶까지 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줘서 유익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었습니다.
자기 성찰이 잘 되나?
아니.
아니. 아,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살지 않을게.
<laughs>
저희 과 사람들이 아까 이중전공에 되게 목숨을 건다고 그랬잖아요. 학점을 되게 잘 받는 것 같아요. 물론 예외는 항상 있지만 <laughs> 난 청양고추.
아, 저는 cabbage, 양배추.
언니부터.
왜 나부터 하지?
언니가 나이가 많으니까.
<laughs> 그러면 나만의 요리 꿀팁은? 저의 요리 꿀팁은 어, 몇 개 없는데요. 이것은 저는 약간 요리를 어, 릴렉스. 요리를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진 않고 요리는 이렇게 저를 가다, 다듬고 저를 돌아보는 이런 시간으로 갖기 때문에 재료 하나하나를 썰 때도 정성스럽게 또각. 요즘 에이에스엠알 이런 것도 많잖아요. 그죠? 그죠, 그죠?
하지 마, 하지 마.
심신이 안정돼요. 그래서 싹둑, 싹둑 이런 참치캔을 깐다 해도 딸깍 이렇게 <laughs> 되는 이런 거를 하나하나 느끼면서 하면 정성이란 게 들어가고 <laughs> 그런 요리 자체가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.
아니, 약 팔지 말라고. <laughs> 아버님가 이렇게
<laughs> 그렇게 막, 막 다그치지 말고 <laughs> 왜, 너 왜 그랬어? <laughs> 이렇게 물어봐주면서 어, 그랬구나 이렇게
어?
<laughs> 이렇게 막 울어.
어.
이렇게 안 하고 왜 울어?
어, 어, 어.
이렇게.
아, 그렇게 해야 돼?
막 <laughs>
들었죠? <laughs>
와사비.
마요네즈. 조리 실습이랑 의료학 실습을 했거든요. 의료학 실습은 저희 과 전공 필수라서 했는데 <laughs> 너무 짜릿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저희가 살면서 사실 옷을 만들어 볼 기회가 없잖아요. 옷 만드는 실습을 하고 되게 <laughs> 어, 옷에 <laughs> 소중함? <laughs> 이제 <laughs> 옷, 옷 만드시는 분들에 대해서 되게 존경을 했어요.
아, 어, 맞아요. 아니요. 그럼, <laughs> 그럼 의료학과에 가세요.
참기름.
아, 이상한데. 그 가정 선생님이 되고자 아주 마음먹고 온 친구들은 그럼 뭐 하겠어요? 바로 심화 전공하는 거죠. 왜냐면 이중 전공을 하면은 이제 임용 볼 때 관련된 과목도 따로 공부해야 되고 이러니까 저희 학교 교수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시니까 그 수업을 듣고자 맞겠지? 맞겠죠? 그래서 심화 전공을 많이 하고 같은 사범대 이중 전공은 사범대생만 할 수 있어서 사범대생들은 이제 다른 과목에 사범대 안에 있는 다른 교과, 교육과를 많이 가는 편이죠.
눈은 왜 이래? <laughs>
눈 작게 나올까 봐.
아, 진짜?
네. 슬퍼하지 말아요. <laughs>